I start it up, turn it over like a General Motor. And come down heavy 'cause I drop it like a tomahawk chopper.
엄마, 아빠, 사랑하는 부모님이 자랑스러운 아들 정상훈입니다. 2013년 올 한 해도 저를 사랑과 은혜로 길러주시고 안아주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언제나 우리 가족의 안녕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아버지, 우리 가족을 사랑으로 하나 되게 수고하시는 따뜻한 엄마의 손 감사합니다. 2014년 갑오년에도 변함없이 우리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엄마, 아빠 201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동생 잘 돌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